음이 아닌 정수 n에 대해서 음이 아니니까 마이너스는 아니겠지, 그치? 0은 음이 아니야, 0은. 그러니까 0은 포함하는 거지. 정수 n은 음이 아닌 정수 n. 자, 얘는 0 이상이겠네, 그치? 두 함수 fn, gn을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합니다. G, 자, 합성을 이만큼 했어요. 100을 태워보낸 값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나는 얘를 봤더니 G100을 계산을 해야 돼. 우선 얘를 계산하려면 F 합성 F를 써주시고, 그치? 얘를 써주시고 얘를 가로 안으로 이렇게 묶어서 G100 이렇게 쓰잖아, 이렇게. 이 계산해야겠다. G100을 계산해야겠네. 이해됐어요? G100 계산합시다. 100은 여기다가 자, F하고 G가 있는데 G100이니까 여기다 100을 집어넣은 거잖아. 이해됐어요? N자리에다 100을 집어넣은 거야. 그럼 여기다가 100 집어넣어봐. 루트 100은 얼마야? 10에 10. 10보다 작은 자연수 개수야. 그럼 10보다 작은 거니까 1서부터 9까지 몇 개? 9개잖아, 9개. 얘는 9로 나와야 되는 거야, 9. G100은 얼마라고? 9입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가 9야, 9. 자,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F 합성 F에 얘가 9라고요, 9. 요렇게. 그러면 이거 계산해야 될 거 아니야. 또 얘는 어떻게 계산해? F를 쓰고요. 또 여기 있는 거를 가로 안에다가 집어넣잖아. F9. 이렇게 집어넣는 거잖아. 됐어요? 자, F9야, 9, 9, 9, 9. 9는 여기다 집어넣은 거 아니야? 9. F9는. 자, 그럼 여기 9 집어넣어봐. 9보다 작은 소수의 개수. 자, 9보다 작은 소수의 개수 뭐뭐 있어? 2, 소수는 2, 3, 5, 7. 이게 있네, 그치? 2, 3, 5, 7. 소수잖아. 소수 정의 알아요? 약수가 두 개인 거. 얘 다 약수가 두 개잖아. 오케이? 몇 개야? 4개. 아, F9는 4네, 4. 자, 그래서 F에 이 값이 4니까 이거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4. F4니까 또 어디다 집어넣어야 되겠어? 4. 4는 여기다 집어넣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다가. 여기다 4를 집어넣는 거 아니야? F4. 4보다 작은 소수. 4보다 작은 소수는 여기까지다, 그치? 2, 3. 몇 개야? 개수니까 2개. F4는 2란 말이야. F4는 2입니다. 이렇게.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거야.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오케이.